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 십구일 토요일입니다. 미국 증시가 어제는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 오늘은 어제에 비해서는 한 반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어, 다우가 영 점 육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삼만 사천칠십구. 어제는 일 점 칠팔 퍼센트 하락했어요. 그거에 한 반이 안 되죠. 영 점 육팔. 또 나스닥은 일 점 이삼 퍼센트 하락해서 만 삼천오백사십팔. 어제는 이 점 팔팔 퍼센트 하락했어요. 어제의 반이 조금 안 됩니다. 일 점 이삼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칠이 퍼센트 하락, 사천삼백사십팔. 어제는 에스앤피 오백이 이 점 일이 퍼센트 하락했는데 어제에 비하면 반이 좀 안 되죠. 또 필라델피아 반도체 어제 많이 하락했었죠. 삼 점 칠사 퍼센트. 오늘은 일 점 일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삼천삼백팔십사. 그저께는 혼조세로 마감하고 어제는 좀 큰 폭으로 하락하고 오늘은 하락했지만 어제 한 반 정도로 하락을 했습니다. 최고치 대비 보면 에스앤피 오백이 이십이 년 올해 일월 삼일 날 그때가 최고치였어요. 그때 비하면 구 점 삼 퍼센트 현재 하락 중입니다. 나스닥은 작년 십일월 십구일이 최고치였어요. 그때 대비 십오 점 육 퍼센트 하락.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작년 십이월 이십칠일이 최고치였어요. 그때 비하면 십육 점 이 퍼센트 하락. 나스닥보다 하락폭이 조금 더 크죠. 반면에 에스앤피 오백은 하락폭이 훨씬 줄어들었죠. 대신 상승할 때도 보면 반대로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가장 많이 상승하고 상승폭이 그 다음이 나스닥, 그 다음이 에스앤피 오백입니다. 개별 종목들 보면 그 좋은 명품 주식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하락한 종목들 아주 많습니다. 대형주들 보면 오늘 테슬라 이 점 이일 퍼센트 하락했어요. 팔백오십육 달러, 구백 달러 이하입니다. 천삼백 달러까지 갔었는데 엔비디아는 삼 점 오삼 퍼센트 하락했어요. 이백삼십육 달러. 또 엔비디아도 삼백삼십삼 달러까지 갔었습니다. 중국주들이 많이 하락했어요. 알리바바 사 점 삼칠 퍼센트, 바이두 오 점 이이 퍼센트, 또 중국 니오 전기차 육 점 일일 퍼센트, 어, 빅테크주들에 비해서 중국주들이 좀 더 많이 하락했습니다. 반도체주들 보면 인텔이 오 점 삼이 퍼센트 어, 가장 크게 하락했습니다. 마이크론도 삼 점 일삼 퍼센트 하락했어요. 반면에 에이엠디만 일 점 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이 좋은 종목들도 테슬라가 전 고점 대비 현재 삼십 퍼센트 하락 중, 엔비디아도 이십구 퍼센트, 삼십 퍼센트 하락 중, 테슬라, 엔비디아가 다 삼십 퍼센트씩 하락 중이에요.
또 인텔도 삼십사 퍼센트 하락. 반면에 빅테크주들 대형주 일, 이 등 보면 조금 테슬라, 엔비디아, 인텔보다는 덜 하락했습니다. 애플이 팔 퍼센트 하락 중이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십육 퍼센트 하락 중입니다. 어제 국내 종목들 중 보면 그중에 타이거 글로벌 리튬이 사 퍼센트 가까이 가장 크게 하락폭이 컸었죠. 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 일, 작년 십일월 이십삼 일 만 이천팔백육십 원이 가장 최고점이었어요. 그때 대비 지금 만 이백오십 원이면 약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 중입니다. 또 타이거 글로벌 리튬과 똑같이 가고 있는 엘아이티도 마찬가지예요. 작년 십일월에 구십육 달러였어요. 지금 칠십사 점 육 달러, 지금 이십이 점 오 퍼센트 하락. 오히려 타이거 글로벌 리튬보다 엘아이티가 똑같이 가고 있는데도 하락폭이 조금 더 큽니다. 이것은 달러 환율 영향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타이거 글로벌 리튬, 엘아이티 이렇게 많이 특히 어제 하락한 이유가 엘아이티나 타이거 글로벌 리튬 가장 큰 그 구성 종목 비중에 가장 큰 종목이 앨버말이에요. 세계 최대, 어, 전기차 배터리에 들어가는 리튬이라는 그 소재를 가장, 어, 생산하는, 어, 가장 큰 업체예요. 그런데 이 앨버말이 지금 급락 중에 있습니다. 작년 십일월 십이일 이백칠십육 달러에서 지금 백구십 달러, 지금 삼십일 퍼센트나 하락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앞으로도 현금 흐름이 좀 좋지 않을 것이다. 이러한 것이 나와서, 어, 어제, 어, 그저께 상당히 큰 폭으로 하락을 한 상태입니다. 요즘에 가장 큰, 어, 세계 주식시장의 가장 큰 이슈가, 어, 인플레이션, 물가상승, 금리, 이것은 지금 두 번째입니다. 가장 큰 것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위기, 이것이 지금 지속됨에 따라서 세계 증시가 계속 하락 중에 있습니다. 미국의 고위 관리들이 러시아가 우크라 국경에 십구만 명 병력을 배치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이 차 대전 이후 최대라고 밝혔습니다. 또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수일 내 러시아가 우크라를 침공할 것이다 라고 경고를 또 하고 있습니다. 유럽 안보협력기구 주재 미국 대사가 유럽 안보협력기구 회의에서 우크라 국경에 집결한 러시아군 규모가 지난 일월 삼십일 약 십만 명이었는데 현재는 최고 십구만 명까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차 세계대전 이후 가장 큰 규-, 규모의 군사 동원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바이든 대통령이 백악관 기자회견에서 그들은 병력을 철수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많은 병력을 우크라 국경으로 이동시켰다. 러시아가 우크라를, 우크라이나를 쳐들어갈 준비를 끝낸 것이다. 우리는 그들이 우크라로 쳐들어가기 위한 위장작전을 하고 있다는, 하고 있다고 믿을 만한 근거를 갖고 있다. 라고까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미국이 추정하는 러시아군의 규모 계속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러시아군이 일월 초 십만 명이라 그랬다가 지금 이월 초는 이 수치가 십삼만 명으로 증가하고 지금 십오 일 이후에는 그 숫자가 최대 십구만 명까지 지금 늘어났다고 합니다. 서방과 러시아 간 대립이 결국 지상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어서 투자자들이 위험을 감수하기 어려운 시간이 되고 있다 라고 월스트리트가 말하고 있습니다. 중대한 규모의 감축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불안한 상태를 계속 유지가 될 것이다 라고 월스트리트에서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미 국방부 관리는 우크라이나 접건, 접경 지역에 있는 러시아군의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가 공격 위치에 있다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가능성에 힘을 싣고 있는 상태입니다. 공격 태세에 있는 러시아군의 비율, 이전에 알려진 것보다 지금 높은 상태입니다. 이것은 러시아군이 사전 경고 없이 우크라이나를 공격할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는 것이에요. 또 그레이트 힐 캐피털이라는 그 캐피털 회장이 하는 말은 긴장이 커지니까 투자자들이 경기 하락 가능성을 과대평가하고 있고 긍정적인 해결 가능성을 과소평가하고 있다라고 말을 했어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점령하는 등 최악의 경우를 상정하는 나쁜 뉴스들이 가치를 얻고 루머를 팔고 있다라고까지 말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러시아는 세계 최대 천연, 천연가스 공급국이에요. 유럽이 러시아의 눈치를 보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것입니다. 유럽연합 이유, 유럽연합이 특히 불안합니다. 러시아에 대한 에너지 의존도가 높기 때문이에요. 유럽연합은 에너지의 육십 퍼센트를 해외에서 수입하고 있는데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보면, 어, 유럽연합이 석유는 이십삼 퍼센트, 천연가스는 삼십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모두 러시아에 크게, 어, 의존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 러시아산 천연가스의 정치, 경제적인 요인으로 가장 깊게 얽힌 국가가 바로 독일입니다. 독일은 러시아에서 직접 독일로 연결하는 가스관을 뚫었어요. 십삼조 원을 들여서.
러시아 국영가스 가즈프롬이 준공한 노드스트림 투라고 있습니다. 이것은 원래 우크라이나를 거쳐야 하는 가스를 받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것을 한 일 점 이 킬로미터 되는 길이에요. 해저가스관. 이것을 십삼조 원을 들여서 독일로 다이렉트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가스관을 둘러싼 유럽의 각국 이해가 아주 복잡한 상태예요. 독일은 러시아에서 수입한 이 저렴한 가스로 경제적 이득을 얻고 있어요. 또 러시아는 이것으로 유럽에 대한 에너지 장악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지금 우크라이나를 위협을 하니까 미국과 우크라이나는 독일의 이 노드스트럼, 노드스트림 직접 다이렉트로 연결하는 가스관, 이것을 중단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제재의 핵심 카드죠. 그게 바로 어, 독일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적 지원을 지금 미적거리고 있는 상태예요. 가스관 폐쇄 때문에. 가스관 공급이 끊을까봐, 어, 끊어질까봐 또 우려하고 있어요. 또 하나 문제는 세계의 빵공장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게 불릴 만큼 전 세계 밀 공급량 이십구 퍼센트를 차지하는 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특히 우크라이나는 서쪽으로는 유럽이죠. 동쪽으로 러시아 아닙니까? 그런데 우크라이나는 이 밀 생산하고 있는 곳이 우크라이나에서 동쪽 생산을 가장 많이 하는 그 농경지가 상당 부분이 러시아 쪽에 지금 붙어있는 동쪽이에요. 이런 식량 불안정 많은 개발 도상국에도 악화될 것입니다. 앞으로 현재로서 가장 중요한 이슈, 가장 문제가 무엇인가 하면 알고 계시다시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문제입니다. 이것이 단 며칠 만에 끝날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지속적으로 이것이 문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